안녕하십니까. 6월 16일입니다. 자, FOMC가 끝나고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자, 시장 예상대로 0.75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어요. 네. 자, 기존에 0.75에서 1%였던 금리가 1.5에서 1.75로 인상이 됐습니다. 자, 28년 만이라고 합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1994년이니까. 예. 자, 이제 파월 의장의 연설이 또 이어졌어요. 자, 전반적인 경제활동이 1분기 소폭 하락한 후에 회복된 것으로 보인다. 자, 그러나 인플레이션은 상당히 우려감 있는 높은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0.75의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을 했고, 이제 연말의 기준금리는 3.4% 정도로 수렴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이제 다음 FOMC, 7월 FOMC도 예고를 했습니다. 50 혹은 75bp, 그러니까 0.5나 0.75죠. 를 인상할 것이다 라고 2회 연속 자이언트 스텝 가능성이 있음을 예고를 했어요. 그리고 연준을 믿어달라. 빠르게, 빠르게가 아니라 이제 오래 걸리더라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인플레이션은 반드시 낮추겠다. 이렇게 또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자, 결국은 약간의 립서비스적인 내용도 상당히 많아요. 시장은 일단 불확실성 해소를 틈타서 상승을 했는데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자, 다우존스는 1% 상승이에요. 1% 상승이 적은 건 아닌데 최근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는 반등폭이 적고, 두 번째 윗꼬리가 좀 있어요. 2%까지 상승했다가 이렇게 된 건 조금 약간 부족하긴 합니다. 근데 제가 주황색 말씀을 드렸죠. 주황색을 또 이 지지선을 이건 진짜 일부러 하래도 못할 정도로 지지하고 반등에는 성공했어요. 자, 나스닥은 이제 기술주들이 특히 많이 빠졌잖아요. 이게 짧아는 보이지만, 자, 여기 하락률은 다우존스보다 나스닥이 더 큽니다. 길이 차이 때문에 그래요. 갭도 크고. 자, 어쨌든 자, 주간으로 한번 볼까요? 지난주에 거의 6%까지 빠졌어요. 지수 6%면 상당히 많이 빠진 거죠. 자, 이제 월요일도 추가로 물론 하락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여기 갭라인을 메꾸려는 그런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도 하나 아쉬운 거. 자, 금리가 인상되면서는 올랐어요. 당연히. 이제 불확실성 해소, 제가 그런 말씀 드렸죠. 자, 원래는 금리가 인상이 되면, 인상이 돼도 불확실성 해소로 일단은 그날은 오르는 게 정석이다. 자, 근데 파월의 발언을 좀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뭐 이렇게 막 자신이 없다, 우리는 힘들 것이다, 이런 말은 전혀 안 했다는 거죠. 어쨌든 시간이 걸리더라도 인플레이션을 꼭 잡아낼 것이며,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을 한 이유에 대해서는 명확히 설명했어요. 자, 그리고 점도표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자, 이제 대차대조표를 축소를 이제 원래 계획대로 빠르게 진행을 하겠다. 그러니까 즉 양적 긴축 얘기예요. 그거를 또 강조를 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28년 만에 자이언트 스텝으로 마무리를 됐고요. 다음 달도 0.5, 다음 달에 0.7, 0.5 된다고 더 오르고 0.75 된다고 급락하고는 이젠 아닐 가능성이 있죠. 자, 물론 이제 7월 FOMC쯤 되면 또 이렇게 흔들릴 거예요. 왜냐하면 또 연설이 또 그 이후에, 그리고 이 CPI도 나올 거고 초에. 자, 이제 계산법들도 많이 복잡해졌습니다. 근데 하나 분명한 거는 제가 또 강조는 드리지만 미국 경기가 뭐 지금 뭐 많이 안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뭐 나락으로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자, 분명히 그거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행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31,000, 여기 일단 요거 갭라인부터 메꿔야죠. 여기 31,500. 이제 우리 계단으로 좀 밟고 넘어갈까요? 이건 먼 얘기니까 이건 이제 밑으로 내릴게요. 자, 이제 31,000, 32,000. 예. 아, 아니죠. 31,200인가요? 31,400 정도 되네요. 31,400. 예, 이제 다음에 일단 여기를 정복을 해야죠. 뭐 오늘은 또 한번 휘청일 수도 있어요. 불안해서 가불방론이 나오면서. 예. 자, 이제 이 방향으로 한번 쏠려줄 필요가 있죠. 근데 이제 단기에 요것도 조심해야 돼요. 그죠? 예. 요 추세를 못 넘는 것도 우리가 가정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큰 틀에선 이 선이에요. 추세선은. 예. 일단은 여기 급한 불부터 끕시다. 너무 멀게 볼 필요도 없어요. 지금은. 예. 단계 단계 한번 올라갈 필요가 있다. 예. 자, 나스닥은 여기죠. 일단. 근데 나스닥은 오늘 그게 셌어요. 예. 반등폭은 셌어요. 근데 이제 뒤에 밀린 건 어쩌 4%까지 거의 올라왔었다는 얘기죠. 예. 자, 2.5로 마무리. 근데 2.5도 약해 보인단 말이에요. 상승이 꼭 마치. 예. 자, 11,300포인트 정도. 자, 여기 일단. 예. 자, 몸통으로 들어가는 거. 예, 일단 여기부터 체크해 봅시다. 그 다음에 단계 단계 가면 돼요. 그 다음 11,800입니다. 예. 자, 우리 증시인데, 우리 증시는 어제 글쎄요. 예. 이렇게까지 뺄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왜냐면 그냥 저가만 테스트하고 쌍둥이봉 해도 충분했거든요. 음봉이라도 팽이로 이렇게까지 집어 던질 필요가 있나. 무슨 반대매매 얘기도 보셨을 거예요. 제가 기사 올려드린 것 같은데. 네. 자, 반대매매 때문만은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중국은 어제 또 상승 전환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자, 이제 풀어가야 될 것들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석유예요. 석유. 예. 유가 안정만이 인플레이션을 제일 빨리 잡을 수 있는 흐름이다. 유가 안정. 특히 우리나라 유가 안정 and 달러. 예. 자, 유가가 이제 115로 떨어졌어요. 115.8달러로 떨어졌습니다. 예. 자, 그리고 최근에 고가가 124 정도 됐어요. 124 정도 고가였다가 현재 115대로 떨어졌고요. 자, 원달러도 1278, 예, 1278. 자, 어제 NDF 시장에서 급락을 했네요. 환율이 1290원에서 1278로 급락을 했어요. 예. 자, 이런 여건들을 볼 때, 외국인들, 양심 있으면 오늘은 좀 순매수를 해줄 필요가 있겠죠. 그죠? 자, 일단 반등폭을 보면 저는 이 캔들은 다 먹어야 된다고 봐요. 오늘. 예. 어제 캔들 있죠. 예. 자, 그러면 즉 2500, 490인데 2500이 오늘 저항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 저항 다 살려놓을게요. 2550까지는 뭐 얼마나 걸릴지는 몰라요. 예. 2550까지는 빠르게 반등해 줄 필요가 있어요. 정확하게는 45, 45, 45나 50이나, 그죠? 예. 50으로 두겠습니다. 2550. 여기까지 빠르게 반등을 해야 돼요. 오늘 갔으면 너무나 좋겠는데 그러기에는 변동폭이 너무 크잖아요. 그죠? 예. 2550. 자, 4.2%. 이건 좀 불가능하죠, 거의. 그러니까 오늘 2490에서 2500까지만이라도 반등이 나오면 오늘 좀 괜찮은 흐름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자, 중심값은 적어도 2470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중심값은 2470. 자, 그리고 지지라인은 솔직히 그리기도 싫어요. 그죠? 오늘 지지라인을 그린다는 게. 예. 자, 뭐, 그래도 뭐, 그냥 이전 저점이죠. 역시나. 246.
2436. 자, 요렇게 오늘 보시고요. 코스피는, 자, 코스닥은 그동안 낙폭이 좀 더 심했어요. 뭐 당연한 거겠죠. 기술주들이니까. 자, 코스닥도 850을 가는 게 이제 1차적인 거고. 자, 그리고 오늘 마찬가지예요. 여기 있죠. 시가 라인 여기가 825인데 825가 오늘, 825가 826이죠. 정확하게는. 825로 할게요. 825. 자, 825도 우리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825 나누기 799.41. 자, 3.2%예요. 사실 부담스럽죠. 3.2%. 자, 빠질 때는 뭐 3, 4% 아주 그냥 쉽게 빠지는데 올라올 때는 또 부담스러운 것도 맞긴 맞습니다. 어쨌든 825가 오늘 저항이고 이제 850까지 빨리 직격을 하는, 850 오늘은 불가능하죠. 825까지라도 오늘 좀 먹어주는. 자, 윗골이 좀 달더라도 825 근처만 가면 오늘 좀 그나마 분풀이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요. 중심값은 813인데 제가 13이라는 숫자를 안 좋아합니다. 자, 아니 뭐 그건 장난으로 하는 얘기고요. 813.5, 뭐 820, 812 이쪽이 중심값이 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그리긴 싫지만 역시나 뭐 저점, 어제 저점, 이게 지지라인 되겠죠. 795 오면 당연히 오면 안 되는 자리예요. 자, 요 흐름으로 일단 보시겠습니다. 일단 급한 불은 껐고, 자이언트 스텝이 괜히 이번에 0.5 올렸으면 이게 더 안 좋았어요. 그냥 올려버리고, 그리고 시장에서도 판단은 일단 한숨을 쉬었다는 건 뭐예요? 아, 그래, 의지가 있구나. 인플레이션을 조기에 잡으면 되겠구나. 이제 그렇게 몰고 가야 시장에선 베스트 컨디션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부터는 지표가 잘 나와야 돼요. 자, 7월 발표되는, 그러니까 6월 CPI, 그죠? 7월 초에 발표되는 6월 CPI는 분명히 지난보다 올라갈 거예요. 왜? 유가 조절 못하면. 그죠? 그렇게 되면 시장은 이미 그것도 각오하고 있죠. 자, 뭐 나올 거는 최악의 경우는 다 나왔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우크라이나 전이라도 전쟁이라도 빨리 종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원자재 값이라도 내려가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본토 이제 타격한다는 얘기도 나오고, 전쟁이 조금 장기화될 것 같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잡는 데는 상당히 불리하다. 인플레이션 최대의 적은 역시 유가라는 거. 자, 오늘 화이팅 하시고, 오늘은 좀 우리나라 장 좀 지금 어제 아시아 꼴등이었어요. 어제 아시아 꼴등이었습니다. 오늘은 좀 제일 크게 좀 반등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힘내시고요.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